사랑하는 아들 상훈아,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한 품에 쏙 들어오던 쪼꼬미가 이제는 엄마보다 조금 작은 몸집이 되어 엄마 옷을 같이 입을 만큼 자랐구나. 벌써 사춘기라는 말을 할 정도로 자란 아들을 보며 엄마는 든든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훌쩍 커가는 세월에 야속함을 느끼기도 해. 우리나라의 보물보다 더 중요한 건 국보라는데 엄마에게 넌 보물이라 해도 부족하고 국보급으로 중요하다 해도 부족해. 그냥 엄마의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라는 걸 너는 알까? 엄마는 평소에 욱하는 성격도 있고 화도 잘 내. 그런데 우리 아들한테는 화가 잘 안 나. 너를 혼내지 않았던 이유는 엄마도 어릴 때 기억이 나서 너의 행동과 감정에 공감을 많이 하기 때문이야. 하지만 잘못한 건 고쳐줘야 하고 틀린 건 가르쳐줘서 바르게 키워야 하는 건 부모라는 사람의 책임이거든. 키만 큰다고 나이를 먹는다고 다 좋은 어른이 되는 건 아니야. 이제 우리 아들 엄마한테 혼나기도 하고 또 엄마도 잘못하는 일이 있으면 상훈이가 엄마한테 알려주고 그랬으면 좋겠어. 모르는 건 가르쳐주세요, 도와주세요 할 줄 아는 상훈이가 되길 바래. 엄마도 말주변이 없고 글쓰기도 잘하지 못해서 상훈이가 어려워하는 부분이 충분히 이해가 돼. 엄마 또한 부족한 게 많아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며 배워가는 거야. 그리고 상훈이한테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거야. 엄마는 나무늘보라서 상훈이가 함께 해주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티키타카가 되는 엄마와 아들이 되고 싶어. 서로의 편이 되어주고 좋은 사람으로 같이 성장해 나가자. 엄마가 소통을 하고 싶은 이유는 그냥 사랑하니까 궁금하고 더 알고 싶고 느끼고 싶어서야. 본능적으로 엄마는 상훈이가 너무너무 궁금해. 물고기가 물 없이 살 수 없듯이 엄마는 네가 있어야 숨을 쉴 수가 있어. 엄마 뱃속에서 나온 내 아들 상훈아. 세상 수많은 아이들 중에서 엄마 아들로 태어나준 게 너라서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. 상훈아, 엄마는 평생 네 편이야.